색깔 바꿔주세요. 네. 준비들 되셨나요? 자, 나도 순정이 있다. 이제는 시청자가 주인공, 제1회 강민배 나왕 스타리그. 자, 4강 두 번째 경기로 출발을 하겠습니다. 제비우스 대 류오, 류오 대 제비우스. 두 번째 경기는 투혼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와, 뭘 해야 될지. <laughs> 서로 채팅도 하셔도 됩니다. 가보겠습니다. 자, 류호 형님은 좀 전에 전판에도 와, 이거 진짜 뭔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리버가 오니까. 그러면서 이제 패배를 했고요. 자, 우리 두 번째 4강 두 번째 경기. 자, 위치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류오 1시 나왔고요. 자, 그리고 제비우스.
아미가 파이터랑 다르게 나왕은 차분하네요. 크크.
자, 여기 이제 나왕 스타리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50대 형님들만 나오기 때문에 사실 게임하는 것도 정신이 없으셔요. 뭐 아가미 스타리그랑 이제 비교를 하면 안 되고, 그쪽 친구들이랑은 많게는 한 25에서 30살까지도 차이가 날 수 있거든요. 예, 나왕 스타리그 지금 나오신 최고 형님이 한 56 되시니까, 예, 당연히 뭐 채팅하면서 할 여유가 없습니다. 게임만 하기에도 벅차요, 형님들은. 류 형님 지금 APM 지금 최대치로 끌어올리고 계시거든요. 원래 제가 한 20에서 한 30 사이였는데 시작할 때는 20에서 30 사이인데 지금 50까지 끌어올리고 있어요. 예. 여기서 채팅까지 바라는 건 좀 무리입니다. 예. 이것도 지금 엄청나게 집중해서 끌어올리고 계신 거예요. 자, 1시가 류오 토스. 자, 이에 맞서는 제비우스 7시입니다. 1대0으로 7시 토스가 지금 앞서 나가고 있고요. 첫 번째 경기를 통해서 아무래도 이게 좀 제비우스 선수가 조금 더, 이 형님, 7시 형님이 조금 더 실력이 좀 좋다라는 걸 좀 느낄 수가 있었는데, 자, 과연, 자, 어떤 식으로 요번 경기 결과가 나올지 한번 지켜보죠. 자, 게이트 직구 정찰 나가는 제비우스 빨간색 토스. 바로 마찬가지로 류오 파란색 토스도 정찰 나갑니다. 자, 게이트 짓고 있어요.
야가미님 슈퍼채팅 2,000원 컴합치. 제비우스님 잘하시네요. 조팝스타리그 4강 러인 제가 인정하겠습니다. 저도 털릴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후원 감사드립니다. 자, 일단 11시로 양쪽의 probe들이 11시로 향하고 있는데 여기서 만나겠죠? 뿅, hi, 안녕, hi, 안녕.
자, 갑니다. 사이버네틱스 코어 올라가고 있는 제비우스. 자, two gate 올리고 있는 류오. 자, zealot rush라도 한번 시원하게 하는 게 좀 좋아 보입니다. 이게 또 zealot rush 안 하고 있으면 자연스럽게 테크가 아무래도 7시 토스가 좀 더 빠르다 보니까 뭐 또 리버 견제를 맞을 수도 있는 거고, dragoon이 먼저 쌓일 테니까 파란색 토스가 이제 안 좋아질 수 있거든요. 자, two pylon. 일단 류오 토스, 파란색 토스. 자원이 좀, pylon이 막혔어요. Pylon이 막혀버렸습니다. 자, one zealot 나왔고요. 자, probe로 정찰은 다 성공했습니다. 깔끔하게 빨간색 probe를 잡아내는 반면에, 자, 이 파란색 probe는 잘 빠졌는데요. 잘 빠졌어요. 자, 류호 형님 급격하게 체력이 좀 떨어지고 계신 모습이에요. 시작할 때 쫙 끌어올렸다가, 자, 50까지 끌어올렸다가, 지금 좀 급격하게 쭉 떨어졌습니다. 자, 아무래도 다전제는 좀 힘드실 수 있어요. 그래서 8강에서는 단판으로 진행을 했고요. 좀 어려우실 수 있어요. 자, 이거 좀 많이 당황한 것 같은데. 야, 이거 사이버, 이거 저기 다크를 가는데 Citadel of 아둔을 안 들키기 위해서 여기서 probe가 들어오니까 제비우스 형님이 일꾼을 6, 7개를 붙인 거예요. 이 건물 안 들키기 위해서. 근데 걸렸어요. 예. 좀 전에 빨리 지나갔지만 보셨죠? Probe 한 6, 7개가 <laughs> 이거 안 걸리기 위해서 상대 probe 잡으려고. 근데 여기까지 와서 잡혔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거를 받느냐 못 받느냐야. 이거를 클릭을 해서 진짜 이게 Citadel of 아둔인지 뭔지를 받느냐 못 받느냐인데, 3게이트의 포지까지. 자, 다크 올리고 있는 빨간색 토스, 제비우스 토스. 자, 2게이트까지 올려서 이제 다크를 뽑으면서 앞마당 먹을 것 같은. 아, 이 제비우스 형님은 되게 굉장히 잘하시는데요. 예, 빌드도 좀 잘 아시는 것 같고, 일꾼도 굉장히 잘 뽑고, 여기서 이제 파란색 토스가 캐논을 좀 박으면서 앞마당을 먹어야겠죠? 4zealot. 자, Templar Archive. 자, zealot 2개로 입구를 막아놓고 있습니다. 자, 오, 이거 다크 드랍까지 생각하는 거예요? 와, 이거 대단한데요? 오, 캐논 2개는 적절하고. 근데 이거 다크 드랍은 조금 매서운데요? 날카로운데요?
자, 일단 입구 두 개로 막았고 한번 찔러봐도 될 것 같은데. 아, 다크 나왔다. 다크 나왔어요. 눈치챌라. 길막기? 길막기? 의도하지 않게 아, <laughs> zealot이 길 막은 게 아니라 다크가 길을 다크가 <laughs> 혹시 몰라서 다크가 길을 막아버렸어. 사zealot이 오니까 다크가 놀랬어요. 이거 zealot이 더 놀래야 되는데 다크가 순간 놀랬어요. 둘 다 놀랬어. 자, 둘 다 놀랬습니다. 영차, 영차. 빨리 빼자. 다크다. 영차, 영차. 빨리 정보 무전기로 전달하고, 다크 오고 있으니까 빨리 방어하라고 무전기로 전달해버리고, 다크가 오는 거 빨리 알려줘야 됩니다. 자, 무전기 전달, 무전기 전달. 무전기로 소식을 지금, 정보를 지금 줬죠? 다크 오고 있다. 비켜라. 비켜, 비켜. 길막, 길막. 좋습니다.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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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트, 카트, 막아야죠, 막아야죠. 못 돌아. 아! 아이, 뭐야. 왜이래, 왜이래, 이거 왜이래. 마우스. 아, 왜이래. 아, 하나 들어왔는데? 잠깐만. 어? <laughs> 잡았다. 잡았어. 어? 아, 방금 이거 마우스가 어떻게 된 거야? 잡았는데? 결국에는? 아. 근데 결국에는 잡았는데, 이게 문제는 근데 여기서 셔틀이 나와가지고 이제 드랍을 갈 수 있다라는, 어? 어, 잠깐만. 본진에 캐논 3개나 있는데요? 와, 이 본진에 캐논 3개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 셔틀 드랍을 한다 그래도, 다크 드랍을 한다 그래도, 캐논이 근데 되게 적절하다. 딱 여기에 있어가지고 이쪽에 있으면은 게이트라도 썰릴 텐데 캐논이 딱 중앙에 3개가 있어가지고 위아래 양옆에 다 방어가 되겠는데? 캐논 시야에 다 들어오는데? 보통은 이런 데다가 박잖아요, 캐논을. 그럼 이게 돌출되어 있는 건물들이 한두 개는 깨질 수가 있거든요? 캐논 위치가 <laughs> 옆으로 좌로도 시야가 다 밝혀지고 우로도 시야가 다 밝혀지고 아래 위로도 다 밝혀져. 다크를 막기 위해 최적화된 캐논 위치인데요. 예, 게이트도 옵저버가 없지만 게이트도 안 깨질 것 같아. 상당히 최적화된 모습. 이 캐논 위치를 보고 이거는 안 놀라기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예? 이 다크?
이 경기 뭐죠? 예측 불가인데요. 크크.
네. 자, 이거 봐. Probe도 <laughs> 썰기 어려워. 위에도 딱 하나 있거든요. <laughs> 그래, 점사 들어가는데요. 반응했습니다. 자, 다크가 <laughs> 당황 좀 했겠죠? 뭐지? 저 공포의 캐논 심시티는? 자, 그래도 이제 앞마당 돌리면서 템까지 나온 제비우스.
자, 이러면 일단은 캐논 더 짓네요. 뭐 probe 몇 개 잡히긴 했는데 다크는 어쨌든 뭐 깔끔하게 막았고, 자, 공일업 돌려주고 있는, 자, 류호. 자, 그리고 자, zealot 9시까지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자, 9시가 돌아가면 얘기가 달라지죠. 아, 근데 여기서 이제는 병력을 좀 시원하게, 파란색 토스가 병력을 좀 시원하게 뽑은 다음에 한번 좀 뭔가 좀 몰아붙여야 되는데, 안 그러면 지금 제비우스 형님의 이 셔틀 견제에 그냥 속수무책 계속 당할 것 같거든요. 다크야 어차피 뭐 캐논으로 막는다지만, 뭐 이제 하템드랍 같은 경우에는 죽기 전에 뭐 한두 방씩만 날려줘도 이 probe를 다 잡을 수 있어서, 요게 이제는 한시토스 입장에서는 껄끄러운 존재가 되는 거죠. 근데 견제를 하면서 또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9시를 먹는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빨간색 토스가 또 유리해질 수밖에 없고, 물론 이 그 견제를 깔끔하게 막아버린다면 또 얘기가 달라지겠죠. 깔끔하게 막아낸다면. 자, 요거 일단은 핫템 드랍 준비 중인 제비우스. 자, 그리고 <laughs> 자, 요거를 막을지 한번 보죠, 여러분. 와, 그래도 눈치는 빨리 챘는데 5kill. 와, 이런 견제 플레이가 사실은 손이 많이 가서 이 어르신들이 게임할 때는 잘 안 나오는 그런 플레이인데, 반대로 이런 플레이를 하게 되면 상대 입장에서는 100% 방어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지금도 견제한 거를 보고 probe를 뺐지만 일꾼 5개가 죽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반복이 되면 결국 나만 아는 probe가 없을 거란 말이죠. 자, 그래도 파란색 류오토스. 일단 첫 번째 경기와는 다르게 좀 앞마당까지 먹으면서 잘 여기까지 이끌어 오기는 했는데, 9시를 또 돌리고 있는 제비우스. 자, 여기서 mana도 한번 체크하고 다시 내린 거거든요. 또 한번 지졌습니다. 요번에는 많이 못 죽였어요. 일꾼 하나 죽였네요. 자, 이거 뭐지? 아, 이거 셔틀 막으려고 corsair 뽑는 것 같은데? 자, 웃지 마세요. 이 형님도 진지합니다. 이거 다 나름의 계획이 있어요. 자, corsair로 셔틀을 막기 위해서 뽑았고요. 그 다음에 지상으로 <laughs> 좀, 아, 웃길 때 웃자고요, 여러분들. 예. 진지하지만 웃길 때에는 웃자고요. 우리 지금 즐기는 거니까 이건 스타 파티 아니겠습니까? 스타크래프트 파티. 자, 제비우스 이 형님이 굉장히 지금 발군의 실력을 보여주고 계세요. 자, 시간이 가면 갈수록 자, 파란색 류오토스 APM이 떨어지고 있는 모습. 자, 한번 봅시다. 약간 지금 파란색 토스 이 형님은 이제 여기서 지금 뭐를 해야 될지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여기서 지금 내가 어떤 식으로 플레이를 지금 해야 되는지, 그리고 심지어 이제 9시 멀티를 모르고 있을 가능성이 좀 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커세어도 나오고 그런 건데, 그러니까 정확하게 뭔가를 내가 뭔가를 여기서 해야 된다 라는 걸 알았으면 아마 병력을 많이 뽑아가지고 공격을 한번 가볼 텐데, 일단은 내가 지금 약간 좀 헤매고 있는 입장이 돼 보니까 돈은 남고 하다 보니까 멀티를 늘리자 이러는 것 같거든요. 어떻게든 그냥 캐논 지면서 방어하고 멀티만 늘려보자. 그럼 나중에 이제 뭐 기회가 오겠지, 이런 식의 생각을 하고 있는 반면, 빨간색 제비우스 형님 같은 경우에는 계속 견제를 통해서 상대방의 일꾼을 줄여주면 자연스럽게 내가 유리해진다라는 정도를 알고 계시는 것 같고, 그러다 보니 지속적으로 견제를 통해서 엄청나게 이득을 보고 있는 거죠. 자, 질럿을 내려서 몸을 대준 다음에 몸빵 역할을 제대로 시켜주고, 또 지짐이 이렇게 야금야금 probe를 갉아먹고 있죠. 예, 이것도 타격이죠. 예, 뉴오토스 입장에서는 타격이죠. 보세요, 지금 이제 돈이 아까 1000 얼마 있었는데 멀티 먹고 캐논을 많이 박죠. 근데 이런 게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 낫긴 낫지. 예, 그래도 캐논을 박으면 어쨌든 상대방이 뭔가 왔을 때 수비가 될 텐데, 아, 근데 와, 어? 와, 심시티도 그렇고 게이트도 이쁘게 짓고 3포지에 이 형님 잘하시는데 우승 후보인데요? 이 빨간색 토스 제비우스 형님 우승 후보인데요, 여러분? 3포지야. 이걸 원만 그냥 되면은 어택땅 찍어도 이길 수 있을 만한. 하, patrol. 아, 이게 셔틀 견제가 너무 짜증나니까 커세어 <laughs> patrol을 좀 이렇게 넓게 이제 길게 해놓은 게 아니라 약간 여기서 마우스를 여기서 요 정도로 patrol, 요 3cm patrol이라고 하죠. 3cm patrol 해놓은 것 같아요. patrol이 이제 큰 의미가 없는, 예, 공포의 3cm patrol. 여기 본진은 커세어. 자, 입구는 여기 지금 막혀 있고요. 옵저버로 상대의 멀티 체크해주고 움직입니다. 자, 빨간색 토스를 움직입니다. 12시는 털릴 것 같아요. 12시는 털릴 것 같아요.
자, 여기도 털리고. 근데 업그레이드가 되게 잘 돼가지고 토스 이제 빨간색이 봐봐, 3투지가 지금 풀로 돌아가잖아요. 업이 너무 잘 돼서 이게 나중에는, 지금도 사실은 어택땅 찍어도 될 것 같은데 좀만 더 모이면은 어택땅을 찍고 <laughs> 컨트롤 안 해도 이길 것 같거든. 이거 flat beacon이 여기 지어져 있는데요. 그러니까 지금 이 파란색 토스는 사실 장기전에 대한 경험이 없어서 중장기전으로 흘러갔을 때 뭘 해야 될지 몰라요. 그 전에 뭐 zealot push라든지 이런 걸로 끝내든 아니면 본인과 실력이 정말 비슷한 사람을 만나가지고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제 빨간색 토스 형님이 너무 잘해. 그러다 보니까 좀 일방적인 경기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이게 지상군이 또 업이 잘 돼서 캐논 이런 거는 우습죠. 몇 개 깨는 거 1도 아니거든요. 11시도 그냥 날아가죠. 자, 제비우스 빨간색 토스 이 형님이 강력한 우승 후보로 거듭납니다. 엄청납니다. 잘하네요. <laughs> 병력이 7기인데요. <laughs> 병력이 7기야. 16분 다 돼가는데 병력이 7개야. 야, 이거 7인의 기사단 뭐 이런 거 보는, 이런 영화 보는 그런 느낌인데요. 이게 다 영웅들이면은 얘기가 다를 텐데. 자, 이거는 계란으로 바위치기입니다. 상대는 dragoon에 업된 dragoon에 업잘된 dragoon에 high templar까지 다 있어요. 자, 7인의 용병단이 사라져버렸어요. 증발. 자, <laughs> 자, zealot. 자, 끝날 것 같은데요. 자, 거세요. 거세요. 자, 파란색 류오토스 반지원정대. 반지원정대. 자, 반지원정대. 반지원정대가 사라졌습니다. 증발했어요. 이 쥐도새도 모르게 그냥 사라졌어요. 반지원정대. 자, 들어갑니다. 자, 제비우스 빨간색 토스 들어가는데요. 자, 반지원정대. 아, 자, 이거 간달프. 아, 간달프 마법이라도 좀 쓰면서. 아, 제제! 자, 이렇게 해서 제비우스 선수가, 자, 류오 선수를 4강에서 2대 0으로 꺾고, 자, 결승에 올라가게 됩니다, 여러분. 자, <laughs> 결승 진출! 자, 제비우스 결승 진출.